잘못이 하나 있거든요. 기념일 될 때마다 많이 생각이 나서 처음 말하는 건데,
내가 내가 furry가 된다고? 내 주둥이가 길어진다 이 말인가? 아니 의사 양반 그게 무슨 소리야? 내 주둥이가 길어지다니! 의사 양반이 아니라 수의사 양반이라고 불러야 된다고요? 야! 아직 아니야! 아직은 인간 합격 짐승 실격이야! 조용하세요. 여기는 병원입니다. 아 의사 양반! 저 수의사 끌어내! 아직 아니란 말이야! 내가 동물병원에 간다니! 아니 이거 내가 이때 자러 가서 그런데 이거 약간 그런 거야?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해가지고 바로 아슬아슬하게 이십사 시간에 일만을 찍었던 거야. 겁나 멋진 싸움이었던 거. 졌지만 잘 싸웠다. 이십사 시간 버저비터를 야무지게 올렸다 이거지. 아니라고? 그럼 뭔데? 응, 다섯 시간 컷이야. 잠깐만. 내가 자러 갔던 그 시간에 다섯 시간 만에 많이 돌파를 했다고요?
아, 구독자도 삼십만을 달성했고 furry 좋아요도 일만을 달성했다 이 말이야.
구독자 삼십만 명이 지금 눈에 안 들어올 정도로 충격적인 결과예요. <laughs> 야, 이게 진짜 완전 나 머릿속에서 지금 겁나 물음표가 계속 뜨는 게요. 이 다섯 시간 만에 찍었대요. 다섯 시간 만에 일 점 삼만이 무슨 일이야. 얘들아, 내가 왜 일만으로 했냐면은 일만 자체 찍는 게 개빡세요. 봐봐, 그날에 우리 술방했던 거 기억나요? 이십만 조회수야. 근데 이게 지금 좋아요가 팔 점 칠. 이게 말이 안 돼. 이 이십만 조회수인데 이게 말이 안 된다고요.
환자분 진정하세요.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이게 십만인데 만을 넘었다니까. 이게 겁나 실전 압축이라고!
하지만 본인도 좋아요 눌렀죠?
내 영상이고 아무도 안 열릴 것 같았으니까요. 아 이게 뭐야. <laughs> 얘들아 지금 기분이 뭔가 이상해. 아니 지금 furry 때문에 심란해 죽겠는데 뭔가 삼십만 구독자는 기분 너무 좋고 막 심란하네. 그래도 감사 인사는 해야겠죠? 여러분들 덕분에 유튜브 구독자 삼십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예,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니 보는데 이거 아직도 안 믿겨요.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정말로 친구들이 많이 처음부터 응원해주고 처음부터 내 유튜브 봐주고 뭐 처음에는 걸렀겠지만 거른 친구들 있다는 거 난 알고 있어. 뭐 말은 그렇게 해도 안 봐도 구독은 해줄게 라고 겁나 츤츤거리거나 아니면은 뭐 나 고통받으라고 갑자기 게임을 가져왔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뭐 유튜브에서 유행하는 게임이었다 해가지고 잘 될 수 없죠. 그 대표적인 예시가 아마 유튜브에서 유행했던 게임이 뭐 펭귄이 달리기 하는 게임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게임이라든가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로 만들었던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긴 많았어요. 사실은 이거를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상 이 유튜브 자체가 진짜로 절망적이게도 초반에 월탱을 올렸던 랜더프의 유튜브였는데 랜도프였는데 라디오로 바뀌고 그 다음에 라디오로 바뀐 이런 케이스였거든요. 근데 이게 초반에는 조회수가 엄청 안 됐어. 그리고 알고리즘 자체도 엄청나게 꼬인 유튜브였어. 왜냐면은 내가 유튜브를 할 줄도 몰랐고 알고리즘도 엄청 꼬이게 내 손으로 만들어버렸으니까. 그래서 내가 내 유튜브를 스스로 고이게 만든 그런 짓을 내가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내가 모르고 있었어. 그러다가 뭐 주변의 유튜브 친구들도 많이 뭐 어떻게 설정을 하는 거라든가 그런 것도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게임 같은 것도 여러분들하고 생방송에서 찾아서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만 명, 오만 명, 십만 명, 이십만 명 하고 이제는 삼십만 명까지 왔네요. 나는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나의 한계치는 한 진짜 엄청나게 매우 많이 갑자기 매우 떡상해가지고 클 수 있는 한계치가 오만 명 정도였거든요. 난 십만 명 절대 찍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유튜버가 될 거라는 생각조차 나한테는 엄청나게 많은 욕심이고, 그리고 십만 명이 돼서 뭐 실버 버튼도 실버 버튼도 못, 못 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못 받긴 했네요. <laughs> 실버 버튼 잘못 입력해가지고 딴 나라 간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뭐 십만 명 찍긴 찍었잖아요. 그리고 이십만 명을 찍고 나는 사실상 이쯤 되면은 아무도 내 유튜브를 안 봐줄 거라고 생각했어. 왜냐면은 나라는 사람의, 그니까 라디유라는 방송인의 이미지 소비가 이미 다 끝났을 거고, 그래서 이십만 명 초반에 왔을 때, 정체기 왔을 때 진짜 그만두고 싶을 때도 많았고 라동부한테도 너무 미안했고, 근데 약간 그거 있긴 해. 야, 진짜 울다 웃어서 벌이 된 거구나. 뭐야 너! 야, 눈치 챙겨! 아 근데 기념일 때마다 생각나는 게 있는데 <laughs> 진짜 마음속에 좀 털 말고 뭔 털이야! 제가 방송할 때마다 가지고 있던 잘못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약간 기념일 될 때마다 많이 생각이 나서 처음 말하는 건데, 뭔가 라디오 방송이 잘 될 때마다 너무 미안한 거야. 옛날에 랜도프 방송했을 때 봤던 친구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야. 내가 월땡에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내가 게임을 개같이 못해서도 맞아. 맞는 말이야. 네가 개같이 잘했으면은 애들이 그냥 내가 월땡할 때 <laughs> 와서 봤겠지. 근데 나는 그 정도의 실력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고 내 능력 부족으로 내가 방송을 못 키우는 거였으면서 마지막 날에 친구들한테 게임 다 떼버린 거야. 내가 게임 때문에 못 키우고 있다고.
아, 그게 너무 미안하는데 친구들이 그때 그렇게 얘기해주는 거야. 야, 진작에 그냥 너 여기 그만하라 했잖아. 네 여기 게임 그만하고 다른 게임 하면 더 클 수 있는데 랜도랑 멀택 놔주고 네 방송하러 가라는 거예요. <laughs> 그날로 랜도프 계정 내려놓고 라디유 열심히 해서 올렸는데, 근데 진짜 웃긴 건 그거야. 언제 한 번은 랜도로 방송을 켰어. 진짜 독하다. 랜도님 방송 켜본 줄 알았대요. 나 디유에서 한다고 말한 것 같은데 애들이 너무 여전하더라. 어떻게 보면 멀쩡히 보던 방송인이 본인 계정 버리고 무책임하게 도망간 건데 이해해주고 아직도 랜도 때 봤던 친구들 보이는데 같이 같이 봐줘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온 거는 랜도를 부정하고 싶지도 않고 그때 있었던 시청자 친구들하고 라디유 때 만난 시청자 친구들하고 다들 열심히 해서 말도 안 되는 숫자 찍었으니까 한잔해. 일단 찍었잖아. 한잔해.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지금처럼 좀 많이 부족하고 약간 다른 친구들보다 모자른 지능 콘텐츠여도 같이 또다시 열심히 키워보자 더. 아 그리고 그리고 아 뭔가 얘기하고 싶은 게 막 있는데 미안해. 계속 얘기하게 되네. 오늘 교장 선생님 훈한 말씀이 좀 길다. 라디오 방송에도 굴곡이 진짜 많았어요. 그 일 한 번 터졌었을 때가 <laughs> 있었는데 몇천 명이 와서 다 욕을 하는 거야. 그때 채팅창이 난리가 났었는데 그때 너무 원래 우리 방 보던 친구들한테도 너무 미안했어요. 그때 당시 내 대처도 많이 미흡했고 그래서 친구들 자체도 너무 많이 속상해하는 게 눈에 보여가지고 그것도 너무 미안했어. 앞으로 내가 논란이 안 생길 거라는 말은 못하겠어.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잖아. 방송인한테 논란은 언젠간 터진다. 근데 최대한 그 논란이 나중에 생기도록이라고 해야 되나, 노력은 해볼게. 그냥 우리끼리 라디유 쥐어 패고 노는 방송으로 그냥 하자. 아무튼 생방송까지 항상 와줘서 고마워요. 그럼 삼십만 교장 선생님 훈한 말씀은 여기까지다. 그냥 그때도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었어. 끝.
구, 우, 조, 주, 아, 유, 구, 우, 조, 주, 아, 유, 유, 유.